불쾌한 채취, 가려움, 건조, 푸석한 각질, 이젠 피부를 숨쉬게 하자. 샤인트리 피톤치드 에센스 타올 세트. 넓고 크게 바디 전체를 혼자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 손잡이를 잡고 등 뒤도 다리도 편안하게 내 몸 전체에 고영양과 수분감을 가득. 편리한 고기능성 제품. 오래 누워있고 자주 닦기 힘들고 냄새 가려움으로 고민하는 노인분들도 환자분들도 스스로 혼자서 사용 가능. 거동 불편한 분들도 에센스 타올 하나면 개운하고 상쾌하게. 요양원 계신 분들도 필수품. 청정 제주의 맑은 물과 땅, 제주 편백나무, 동백, 알로에, 녹차 4대 자연식물에서 추출한 건강한 자연유래 원료를 가득가득 꽉꽉꽉! 한 팩에 무려 500ml의 에센스 분량이 꽉꽉꽉! 보세요. 이렇게 많은 양의 에센스가 그대로 들어가는 에센스 타올. 피부 속속들이 영양을 줘 피부 진정, 피부 탄력, 수분 공급, 영양 공급. 일주일에 두세 번만 해도 바디의 영양과 수분을 꽉 잡아주니까 오래오래 촉촉하게 유지.
아이, 가렵고 힘들었는데 이렇게 닦아만 주면 향기 나고 개운하고 시원해서 가려움도 줄어들어서 아주 기분이 좋아요.
나이 들면서 심해지는 노인 냄새, 사랑하는 가족도 멀리하게 되죠. 에센스 타올로 가볍게 문질러 닦아만 줘도 늘 청결하고 상쾌하고 은은한 향으로 곁에 있어도 즐겁게. 바르면 불쾌한 끈적임 NO! 끈적임은 싹 날아가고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과 은은한 향기가 오래오래 남아있어 향수를 뿌린 듯 향기가 오래오래 늘 향기로 가득한 당신.
이것 보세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등이랑 팔, 온몸, 다리를 쉽게 닦을 수가 있어요.
간질간질 긁고 건조한 피부 NO! 촉촉하게 부드럽게 스며들어 각질로 거친 피부에 보습막을 가득. 특수용기 캡포장, 오래 보관해도 증발되거나 마르지 않고 처음처럼. 요양병원 오랜 입원으로 목욕, 바디 관리가 힘든 분들의 필수품. 거칠고 두꺼워진 어르신들 피부에도, 피부 건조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채취가 많이나 고민했던 분도, 보습 관리가 힘들어 고민했던 분들도, 노인 냄새가 심해 고민했던 분들도, 담배 냄새, 땀 냄새가 심한 남성분들, 제주의 대자연이 준 선물 샤인트리 피톤치드 에센스 타올 23메가 4세트 무려 92매 3개월 분량 가격가 한 달 19,933원, 무이자 3개월의 혜택. 잠깐 구매 고객 전원 특별 선물 동백 피톤치드 에센스 미스트 한 병을 더! 또 있습니다. 일단 주문하셔서 두 매를 그냥 써보시고 불만족 시엔 100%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언니 잘 지냈지? 어머, 이게 무슨 향이야? 언니 향수 뿌렸구나?
아니, 에센스 타올했지.
그게 뭔데?
바로 이거야.
찬바람, 건조함의 극치, 피부가 쩍쩍, 참을 수 없는 가려움, 각질, 진한 채취로 고민. 이젠 피부를 숨쉬게 하자. 샤인트리 피톤치드 에센스 타올 세트. 첫째, 제주의 자연을 담았다. 제주 편백나무, 동백, 알로에, 녹차 4대 자연식물에서 추출한 한 팩에 무려 500ml 분량. 건강한 자연유래 원료를 가득가득 꽉꽉꽉.
제주도 동백이랑 알로에 녹차가 아주 유명하던데 마치 향수를 뿌린 것처럼 피부에 닿으면 향이 은은하게 오래가더라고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너무 좋았고 수량도 넉넉해서 저희 엄마에게 선물해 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둘째, 영양, 보습, 탄력까지 피부 관리. 값비싼 body care 따로 받지 마세요. 피부 진정, 피부 탄력, 수분 공급, 영양 공급. 활기 있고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바디 전문 고영양 에센스.
에센스 타올로 닦으니까 피부도 매끈매끈해지고 냄새도 덜하고 가려움도 아주 덜해서 기분이 좋네요, 뭘. 응? <laughs>
셋째, 뛰어난 흡수력, 놀라운 보습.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바디 전체에 고른 도포 오케이. 비교해보세요. 각질로 거친 피부에 보습막을 가득. 오랜 거동 불편으로 목욕, 바디 관리가 힘든 분들의 필수품. 거칠고 두꺼워진 어르신들 피부에도, 가려움, 건조, 각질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채취가 많이나 고민했던 분도, 노인 냄새가 심해 고민했던 분들도
몸이 불편하신 아버님께 자주 사드렸는데 가려움도 줄고 향도 너무 좋고 편하다고 하셔서 정말 좋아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로 안심 사용. 식약처 CGMP 인증, 우수 화장품 제조시설, 미국, 프랑스, 홍콩 등 전세계 수출 기업. 샤인트리 피톤치드 에센스 타올 23메가 4세트 무려 92매 3개월 분량 가격가 한 달 19,933원, 무이자 3개월의 혜택. 잠깐 구매 고객 전원 특별 선물 동백 피톤치드 에센스 미스트 한 병을 더! 또 있습니다. 일단 주문하셔서 두 매를 그냥 써보시고 불만족 시엔 100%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